알프스가족.
마트에 왔습니다. 일본은 아홉 시면 대부분 식료품 매장이 문을 닫거든요. 이곳은 트라이얼이라고 하는 매장인데 특이한 부분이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는 매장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뭐 한국으로 생각하면 뭐 이마트만한 매장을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뭐 한국에서 이마트가 이십사 시간 운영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좀 상상하기 어렵죠. 뭐 일본에서 뭐 유명한 매장이라고 하면 뭐 한국 분들은 돈키호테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뭐 여기도 있을 건 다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돈키호테보다 여기가 훨씬 더 저렴합니다.
예, 여기만 오면 장난감 아니다. 여기만 오면 뭐 살라고?
시간에 구애받을 필요도 없고요.
응? 개미가 좋아하는 과자?
오늘이 일본에서 추석날이라서 불꽃놀이 보고 그 열 시 거의 다 돼서 지금 마트에 왔습니다. 시장을 좀 보고 들어가려고요. 뭐 오늘은 뭐 실-, 식료품 매장만 한번 둘러볼 거고요. 나중에 다음 기회가 되면 뭐 이 층도 있으니까 이 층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층에는 뭐 의류나 전자제품, 가구 등 없는 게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것이 엄청난 메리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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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다. 어,
어?
왜 아빠를 때리냐?
아빠 저기 가고 싶어.
때려. 그 내일 아니 거기 가서 사면 안 돼? 거기도 안 팔까?
아빠 저기 저기.
기다려봐 좀.
저쪽에 가면 아이들 과자 파는 코너가 있는데 막 거기 가자고 조르는 겁니다. 지금. 손바닥으로 잡을 만한 크기의 수박이 만 삼천 원씩이나 합니다. 비싸네.
와, 이거 이거 삼만 원이다. 삼천 원. 엄청 크네. 이거 하나 살까? 어? 사지마.
저희 같은 서민들에게는 고민되는 가격이긴 하죠.
여기야?
응. 내려가서
개미 과자 코너.
내려가서 볼래.
내려가서 본다고?
응.
자, 손 잡아봐. 잡아, 손 잡아.
아빠 또
옛날 그 초등학교 끝나고 방과 후에 문구점에 가면 뭐 과자나 뭐 달고나 팔던 그런 기억이 있잖아요. 그때 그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과자들이 여기 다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 시절에 그것조차도 다 일본의 산물이었던 것 같네요. 뭐 달고나는 뭐 제외하고서라도요.
그거 사고 싶어?
응.
그래서 계속 고민하고 있었던 거야? 그거 사고 싶은데 아빠가 반대할까봐? 못 사게 할까봐? 그거 사, 그럼 하나만. 너.
어, 초코 하나만 줄었어.
어. 알았어. 타, 이제 빨리.
어디서 많이 보던 게 있죠? 단무지입니다. 이거는 매실인데 이거 엄청 십니다.
매실이네.
일본인들은 밥이랑 이거 가끔 먹거든요.
김치다, 김치. 걔. 걔 김치 있다.
네, 김치도 파는데 저는 중국산이라 안 먹습니다.
김치 안 먹고 싶어?
매워서 싫어.
매워서 싫어? 먹어본 적도 없잖아.
응. 저, 이거 걸어서 갈래.
엄마 저기 있다, 저기.
다음에 걸어서 갈래, 엄마한테.
엄마한테 걸어서 간다고?
응. 걸어서 가.
자, 내려봐, 그럼.
아빠가 해줘.
얘가 그냥 지 홈그라운드입니다. 뭐 여기 종업원 일하시는 분들도 기억할 정도니까요. 소고기 모듬 한 이만 원에 먹을 수 있습니다. 스테이크용도 한 두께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오천 원에서 한 팔천 원 정도에 먹을 수 있습니다. 뭐 당연히 수입이죠. 넓이도 손바닥보다 큽니다. 아무래도 일본에 매장이 이제 대형 매장이 많다 보니까 유통과정이 짧고요.
이거 산다고? 이거 고래밥인데.
뭐 한국에 비해 뭐 가격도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초코송이도 있지, 초코송이. 그것도 베꼈고.
엄마.
이거 보면 진짜 찾아보면 엄청 많아. 어쨌든 과거의 일이지만 좀 부끄럽긴 하다, 그런 거.
딸기가 많이 있어.
딸기가 많아.
모모가 많이 이거랑.
이런 봉지 과자는 상당히 싸 보이죠. 속에 공기밖에 안 들었습니다. 뭐 내용물은 별로 없어요. 가격은 한 팔백오십 원 정도 하는데 콜라는 일 점 팔 리터짜리가 한 천칠백 원 정도 합니다.
콜라 하나 사.
어, 굉장히 싸죠. 최근에 가격이 오르기 전에는 한 천오백 원 정도였거든요. 사이다 일 점 오 리터짜리는 지금 천사백 원인데 한 달 전에는 한 천이백 원이었어요.
사이다 천오백
뭐 그래도 여전히 뭐 싸게 느껴지죠.
오 리터.
아, 가만히 있어.
뭐 마시고 싶은데? 어? 뭐 먹고 싶어? 그거? 쿠?
응.
그래, 그거 가져가.
여긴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상품들 진열해 놓은 겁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싸게 팝니다. 저희도 여기서 필요한 식료품들은 싸게 구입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안 팔린 물건들 중에서도 뭐 한국 제품들은 항상 있습니다. 뭐 맛이 없어서 안 팔린다기보다 한국 물건을 뒤에다 놓고 팔다 보니 안 팔릴 수도 있고요. 한국 식료품을 굳이 사고 싶어 하지 않는 일본인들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에서는 뭐 한국 식료품 사는 사람들이 뭐 비율로 따졌을 때 한국인들이 많겠어요? 일본인들이 많겠어요? 당연히 외국 생활하면서 자국 음식 땡기는 한국인들이나 저희 같은 국제부부들이 많이 구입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 계산대 보시면 제품을 비닐로 포장해서 정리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무거운 물품, 가벼운 물품 알아서 이쁘게 분류해서 포장해줘요. 뭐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죠. 근데 알바를 직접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거 진짜 돌아버릴 일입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트라이얼이 단층 매장만 있는 것도 많이 있거든요, 지역마다. 근데 여기는 이 층까지 있으니까 한번 이 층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